오늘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이제 전기 자전거인데 해외에서 직구로 중국에서 구매했고 배달까지 한 두세 달 걸린 것 같아요. 네. 보시면 그냥 이렇게 생겼고요. 안장이랑 뒤에 이제 등, 그리고 이제 왼쪽 핸들 보시면은 라이트 찍는 곳, 좌회전, 우회전, 클락션, 브레이크 있고, 오른쪽에 이제 키 꽂는 데 있고, 이게 스마트 키라 이걸 누르고 돌려야 돼요. 아니면 경보음이 울려서. 오른쪽 핸들 있고, 여기 속도랑 배터리 충전하는 곳은 이제 여기 있고, 이 앞에 전등. 네, 바퀴가 좀 두꺼워서 거의 오토바이랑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. 네, 안전합니다.